안녕하세요, K군입니다. 남사친 여사친 때문에 싸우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남사친 여사친 때문에 화나는 감정을 주체 못할 때가 있죠. 그렇다고 그 남사친 여사친 때문에 내 애인과 헤어질 생각은 아니거든요. 아니, 어쩌면 지금 이런 감정이라면 헤어지는 것까지 치달을 수 있는 경우가 생기겠죠. 그럴 때 여러분들 마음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나는 곧 죽어도 그런 건 용납 못한다 라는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이 별 도움이 되지 않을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은 내가 화가 나고 답답하기는 한데 그래도 이 관계를 이어가 보려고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, 그런데도 계속 내가 뭔가 손해보는 것 같고 바보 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그런 마음에서 좀 벗어나 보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남사친 여사친의 경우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가령 예를 들어서 내 남자친구에게 여사친이 있는데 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분이 나쁘고 신경 쓰인다는 것을 충분히 어필을 했어요. 그러니까 내 남자친구는 미안해도 하고요. 될 수 있으면 그 여사친과의 연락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을 수도 있죠. 이런 상황이라면요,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이 관계를 좀 이어가 보려고 노력을 하는 게 맞겠죠. 두 번째 경우는요, 내가 여사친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데 그런 걸 이해 못 해줄 거면 그만하자고 하는 남자인 경우인데요. 이런 경우에 내가 계속 이 사람하고 만나갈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왜냐면 내 머릿속에는요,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면 이런 태도로 나를 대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요. 이런 태도로 나를 대한다는 것은요, 나한테 아쉬울 게 없으니까 갈 테면 가고 아니면 말자, 이런 느낌이 나에겐 들 수 있는 거겠죠. 그런데 문제는요, 이러한 상황에 이 두 번째 경우에도요, 여자인 내가 이런 기분이 들어도 그 남자가 못 헤어지겠다고 하면 이 부분이 또 가장 어려운 부분이겠죠. 이 두 가지 경우 외에도요, 훨씬 더 복잡하게 얽혀있는 우리 둘 사이의 관계가 분명 서로에게 있을 거예요. 한 가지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. 내 남자친구가 여사친 문제로 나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있지만요, 그래서 내가 이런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줬는데, 그런데도 그 사람이요, 그걸 이해 못 해줄 거라면 가라고도 이야기를 했어요. 얼핏 생각해보면요, 이 남자가 나를 막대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죠. 그래서 나는 내가 고작 너한테 이거밖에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지만, 그럼에도 내가 이 남자를 정리 못하게 되는 진짜 이유는요, 내 남자친구가 이 여사친 문제 말고는요, 나한테는 진짜 잘한다는 거죠.
그리고 내 남자친구가요, 이 여사친 문제도요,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정도로 나에게 크게 문제될 정도로 만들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이렇게 각각의 연인들이 남사친 문제, 여사친 문제이긴 하지만 그 상황들이 아주 미묘하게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. 처음에 이야기했던 두 가지 경우에서 우린 이런 생각을 해요. 마치 첫 번째 사람인 경우는 좋은 사람인 것처럼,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요, 나를 무시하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게 되죠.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거거든요. 다시 언급해보면요, 첫 번째 남자가 나한테 미안해 하기도 하고요, 그 여사친을 안 만나려고 노력을 하기도 하잖아요. 그러니까 마치 그게 나를 되게 위해주는 사람 같지만요, 그거 외에 그 사람은요, 어쩌면 늘 나를 되게 답답하게 만들고요, 늘 나를 대하는 태도가 소극적이었던 사람일 때도 있거든요. 슬슬 눈치만 보거나 내가 어떤 감정 이야기를 꺼냈을 때 그럼 그렇게 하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나를 대처해서 가끔은 마치 내가 되게 못된 여자인 것처럼, 욕심이 많은 사람인 것처럼 나를 느끼게 하는 그런 감정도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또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 남자는 착한 코스프레를 하면서 나를 악처로, 나쁜 여자로 그렇게 몰아가는 느낌이 있을 수 있지 않겠냐는 거죠. 이런 전제들이 왜 정말 중요하냐면요, 다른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해도요, 야, 네 남자친구 그건 좀 아니다, 야, 그런 남자면 헤어지는 게 맞다 라는 이런 말들에 쉽게 휘둘리지 말자는 겁니다. 차라리 난 이런 부분이 절대 용납 안 되니까 난 그냥 들어보고 말 것도 없어 라는 내 기준을 명확히 갖고 있었던, 그러니까 이 영상이 굳이 도움되지 않아도 될 분들이 어쩌면 가장 현명한 걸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찬반을 따져서 그 옳고 그름을 구분하지 마시고요. 내가 지금 이 남사친 여사친 문제로 마음이 좀 힘들다면, 그런데 이 관계를 이어가고 싶은 게 맞다면, 그럼 그때 나는 이걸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는가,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이 좀 덜 상하게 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. 내가 어떤 남자를 많이 좋아해요. 그 남자하고 있으면 자꾸 잘 보이고 싶어요. 그 남자가 어떤 말을 할 때 그 사람 앞에서만큼은요, 나는 내가 되게 편안하게 말을 못하기도 해요. 왜냐면요, 그 남자는 나한테 너무 매력적인 사람이라 나도 모르게 그 사람 앞에서는요, 되게 잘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런 남자와 데이트를 하고 난 날은요, 어떻게 하면 나를 좀 더 예쁘게 보일 수 있을지, 내 얼굴에 여드름이라도 하나 난다면요, 그런 날 그 사람을 본다는 게 나한테는 너무너무 큰 스트레스일 수도 있죠. 머리 스타일은 또 어떻게 하고 나갈까 고민 고민 하다가 몇 시간이 지나가기도 할 거고요.
어쩌면 그만큼 나는 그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나 봐요. 데이트를 하고 나면요, 기분은 좋은데요, 그날은 뭔가 힘이 쫙 풀려요. 피곤해요. 그렇게 데이트를 마무리하고 신발을 벗고 화장을 지우고 옷을 편안하게 갈아입고 나면요, 너무너무 홀가분하고요, 원래의 나로 돌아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도 있죠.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걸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? 근데 이럴 때 우리 동네에 관심 없는 내 남사친이 나를 불러요. 맥주나 한잔 하자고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남사친을 만나러 갈 때 내가 설레이고 두근거렸던 마음으로 남자친구를 대할 때처럼 그렇게 꾸미고 정성을 들이고 나가시나요? 아니면 그냥 편한 대로 모자 하나 푹 눌러 쓰거나 아니면 그마저도 안 하고 그냥 나가서 만나시나요? 또 아니면 보자고 하는 그 사람의 요청을 거절하면서 아, 나 그냥 피곤하니까 잘래 라고 내가 원하는 내 감정대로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시나요? 내 기분이 허락되는 만큼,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편하게 대하실 때가 있죠. 근데 이러고 있는 나에게요, 내 남자친구가 나의 남사친을 가지고 거론을 한다면 여러분들 기분은 어떠실까요? 억울한 부분도 좀 있겠고요. 답답한 마음이 가장 먼저 들겠죠. 왜냐면 진짜 내 마음은요, 그 사람에게 전혀 관심이 없거든요. 남자든 여자든 우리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잘 보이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어요. 근데 잘 보이려면요, 그만큼 신경을 써야 되고요, 노력도 해야 되거든요. 그 정도로 우리는 서로에게 정성을 들인다는 거겠죠. 근데 문제는요, 그게 또 좀 피곤하다는 거죠. 상대를 보는 게 피곤한 게 아니고요, 상대가 내 앞에 있다는 게 피곤한 게 아니라 상대를 만나기 위해서, 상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내가 피곤함을 무릅써야 된다는 거죠. 하다못해 말도 그래요. 내 말투나 목소리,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요, 많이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. 사랑하는 남자친구 앞에서 보일 수 있는 내 모습이 분명히 있지만 친구들이나 남사친 앞에서 보일 수 있는 그 앞에서 나 스스로 오롯이 나를 찾은 듯한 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도 분명히 있잖아요. 아마 남자들도 그럴 거예요. 여자친구와 함께 있으면 편안하게 말할 수가 없고요. 농담도 쉽게 할 수 없고요. 근데 여사친한테는 그게 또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 여사친이 내가 하는 말에 기분이 나쁘든 말든 별로 신경 쓰지도 않는 그 정도의 관계. 그러니까 남사친, 여사친 문제로 상대에게 화내시는 분들, 그건 어쩌면 남사친에게, 여사친에게 질투심을 느끼는 거거나 혹시 모르는 일이 발생할까봐 내 마음이 미리 걱정하고 있는 거겠죠. 그래서 그 걱정하는 마음 때문에 그걸 문제시 삼으려고 할 때 결국 그게 내 상대에게 더 답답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게 해주는 거라서 결론적으로는 내 상대방이 나를 더 피하고 더더욱 남사친과 더더욱 여사친과 자주 만나게 내가 부추기는 그런 행동을 하는 거라는 거죠.
나도 그렇잖아요. 내 남자친구에게 편하게 내 마음껏 할 수 있다면요, 나는 굳이 남사친을 찾지 않을 거예요. 내가 조금 못된 말투나 지저분한 모습으로 그렇게 내 남자친구를 대해도 내 남자친구가 여전히 날 예뻐해주고 그래서 나를 더더욱 좋아해준다면 난 진짜로 편할 거예요. 사람에게는요, 멋있게 보이고 싶고 예쁘게 보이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사람에게는요, 편안해지고 싶은 욕구도 있거든요. 근데 우리는요, 이걸 다 느끼고 다 갖고 싶어 한다는 거죠. 그 두 가지가 모두 필요하니까요. 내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어려운 마음으로 대했지만 남사친에게는 편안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느낌. 예쁜 정장을 입고 외출했지만 집에 돌아와서는 편안한 추리닝으로 갈아입고 싶은 그런 느낌. 내 남자의 여사친이, 내 여자친구의 남사친이 어쩌면 내가 생각하는 그런 정도의 관계가 아니라 내가 지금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이 가장 그 사람답게 편안하게 대할 수 있어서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곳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해봐 주시면 어떨까요? 나도 그러니까요. 나도 내 남자친구가요, 내가 남사친에게 그런 마음일 거라고 나를 이해해 준다면 정말 고마울 거잖아요. 오히려 남사친에게, 그 여사친에게 별로 연연하지 않는 그 사람에게 나 혼자만 더 연연하게 되고요. 그래서 또 나도 모르게 나도 안 만날 테니까 너도 만나지 마, 이런 걸 주장하게 되거나, 나는 없는데 너는 있는 거잖아, 그래서 싫다고 라는 말들을 더해서 내가 오히려 더 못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 아닐까요? 내 기준이 명확해서 난 그런 거 딱 싫어요 할 거면요, 그냥 그렇게 그걸로 돌아서면 되는 건데, 그게 안 될 거면서 자꾸 티격태격하고요. 그러면서도 떠나지도 못할 거면서 그렇게 서로의 골만 자꾸 더 깊어지게 만들어가는 거, 그게 사실은 더 처참할 수도 있는 거겠죠. 그래서 어차피 이 사람이 좋은 거라면요, 나도 그런 게 필요한 것처럼 그 사람에게도 그런 게 필요할 수 있겠구나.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으니 그럼 나도 그런 사람의 관계에서 내 상대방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를 한번 느껴보는 건 어떨까라는 이런 논리로 접근하는 게 어쩌면 진짜 평등을 만들어가는 게 아닐까요? 나도 그러니 너도 그럴 수가 있겠다라는 게 멋스러움인데, 나도 안 만날 테니 너도 만나지 마, 나는 없으니 너도 없애, 이런 마이너스의 평등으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한다고 또 맞춰갈 수 있다고 그렇게 가는 방향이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